뭐 도시 안에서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도 진짜 기대되거든요. 마야 쇼핑몰 뒤쪽으로는 치앙마이 대학교가 있어요. 어떤 또 학생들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한국어를 배운다는 사람은 거의 없겠지만 혹시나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하시면은 제가 진짜 밥을 하나라도 사면서 뭔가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기는 치앙마이 대학교 근처에 있는 야시장에 왔습니다. 와, 진짜 길이 너무 막혀요. 금요일 밤은 전 세계 어디든 못 말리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말 조금 더 천천히 해드릴까요?
좋아요.
천천히 해드릴게요. 제가 말이 빠른 편이라서. 배고프시죠? 별, 약간? 그래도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 여기에요? 여기 똠양꿍집인데, 아, 읽을 수가 없네. 진짜 싸네요.
엄청 싸죠.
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전부 다.
강.
전부 다 이천 원도 안 되고. 여기가 랑만 야시장이라는 곳이거든요. 어쩌다가 제가 며칠 전에 치앙마이 대학교에 다니는 뭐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 만나서 뭐 얘기라도 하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뭐 어떻게 하다가 현지 분을 만나게 됐어요. 한국어를 좀 어떻게 배우게 됐고 또 뭐 어떻게 관심 있는지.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뭐예요?
똠양꿍.
똠양꿍, 똠양국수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제가 원래 오징어를 안 먹거든요? 그래도 진짜 맛있어요. 한국어 배운 지 얼마나 됐어요?
거의 삼 년.
삼 년. 진짜 말 잘하신다. 이 정도면 그래도 말 잘하는 편이에요. 한국어를 왜 배워요?
전 케이팝 좋아해요. 방탄소년단.
아, 방탄, 케이팝 때문에 많이 배우시구나. 지금 몇 학년이세요? 사 학년. 이제 졸업하겠다.
아니, 저 육 년.
여기 육 년이에요. 아, 그럼 졸업하고도 한국 관련돼서 일을 하고 싶으세요? 아,
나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몇 살처럼 보여요?
여덟.
스물여덟 살이요? 에이, 거짓말.
삼십 대.
네, 삼십 대예요. 나이 많아요.
어려 보여요.
아니에요. 지금 태국 와서 좀 젊게 된 거예요.
진짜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아, 동안. 동안이라고? 저 몇 살인지 들으면 그러면 놀랄걸요?
동안.
스물아홉이죠. 스물여덟 살인가?
스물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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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젊다. 거기서 십을 더하면 돼요. 플러스 십.
비버 내 동
<laughs>
서른다섯.
서른다섯.
아, 구팔 년.
네? 구십팔 년생이세요?
응, 팔,
<laughs> 저, 저 팔십구 년생이에요.
팔구.
네. 와. 근데 요즘 치앙마이에 한국 사람도 엄청 많이 보이죠?
너무 많다.
그렇죠. 치앙마이를 많이 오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한 달 살기.
아, 정확해요. 지금 요즘 한 달 살기가 유행이 돼서 일하는 사람도 다 일 그만두고 치앙마이나 뭐 라오스나 그쪽에 다 거주한.
회사 보다서
네, 한 달 살고 힐링하고 그 다음에 다시 뭐 일하거나. 한국 와보신 적 있죠?
한 번.
한 번 왔어요? 근데 많이 와봤을 것 같은데? 저는 한국에 살아요. 아, 한국에 아니라 서울에 살아요.
고향 대구.
대구예요. 대구 아세요?
대구가 사투리.
대구가 진짜 더운 도시.
근데 태국보다
태국하고 비슷해요. 여름에는. 한국에 대해서 궁금한 거 없으세요?
사투리. 대구 사투리 궁금해요.
대구 사투리? 대구 사투리 제가 또 전문이라 하나 가르쳐드리면은, 네?
다 먹었어요, 태국 사투리.
아이, 절대 그렇게 안 하죠. 그거부터 가르쳐드리려 했는데 <laughs> 대구 사투리나 부산 그쪽의 사투리는 그러니까 요가 아니라 나, 나. 한문나. 근데 처음에 들으면 좀 사람들이 오해해요. 저 사람 화났나? 사투리 재밌죠?
태국어는 치앙마이 사투리는 สวัสดีเจ้า 끝에 เจ้า 한국어처럼 요 그 느낌.
사우디 짜우.
태국어 탑, 탑 말고 เจ้า라고 해요.
짜우.
เจ้า
사와디 짜우. 사실 저도 언어 배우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왜 그 참관 수업을 하고 싶었냐면은 그 한국어 배우시는 분들 궁금한 거야. 언어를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 조금 아니지만 그래도 그 사람 학생들이나 그분들 한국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할 거예요.
조금 아쉽네요.
아, 좀 아쉽죠. 모르겠어요. 요즘 진짜 한 달 살이 정말 많이 해요. 물가도 싸고 뭐 인프라도 괜찮고 나쁜 사람도 없고. 그런가? <laughs> 그런가?
이탈리
근데 한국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여기가 살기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나쁜 사람 있는데 있긴 한데 친절한 사람 너무
그렇죠. 치앙마이도 뭐 그렇겠지만 한국 사람도 똑같이 친절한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고. 근데 물가가 싸다는 이유는 절대 아니에요.
살기 전혀
정말 그냥 생각 없이나 아니면 정말 편하게 있기에는 딱 좋아서.
음. 치앙마이에서 여유 있
여유 있잖아요. 사람들이 착한 거예요. 인도 사람들은 화가 많아서.
아, 다시 막
다시마에 갔다 왔어요. 맞아요.
어,
진짜 화가 많아서.
이거 제가 낼게요. 제가 내서 할게요. 제가 낼게요. 한국어가 어렵지 않아요? 언어 그 배우시는 입장이다 보니까 좀 재밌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네, 좋아요.
방탄티비를 보면 돼요.
<laughs> 저도 아미
<laughs> 방탄티비 보면은 웬만한 문장 다 연습될 거예요.
방탄 한유와 방탄 많이 봤어요. 반방.
또 어쩌다 보니 또 아미를 만났네요.
<laughs>
진짜 언어 도움 진짜 잘 될 거예요. 뭐 그런 좋아하는 게 있다고 하면은 언어 빨리 배우죠. 아미들 많이 봤거든요. 아미 외국분들 중에 한국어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내가 좋아하는 게 방탄이다 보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잘 하더라고요. 충분히 잘할 것 같아요. 그러면 한국 와서 또 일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겠네요. 한국에 와서 일하고 싶은 마음도 있겠네요.
네, 아니,
통역사. 그러면 프리랜서 같은 개념이네요.
그럼
그러면 전공은 뭐였어요?
수의 한국인데 한국어 공부 취미로.
네. 취미로 한국어를 공부했다가 이제 꿈을 가지게 됐고 이제 그걸로 하고 싶다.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열심히 하시면은 꼭 될 것 같아요.
노력하겠습니다.
통역가 되면은 여기서 지내면서 통역가로 지내는 게 더 낫지 않아요?
한국 생활 해보고 싶어요.
한국 생활 재밌죠? 한국에서 한 달 살기도 좋죠. 이십 대 태국 사람들은 뭐하고 놀아요?
백화점 카페 가서 사진 많이 찍는.
진짜 우리나라 사람 똑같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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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역시 아시네. 아, 사실 저는 얼죽아라 가지고. 얼죽아 아세요? 아랑 비슷한 거예요.
얼음 주, 주스?
죽은 뭔데요?
뭘까? <laughs> 저 아, 얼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죽아. 뜨아는 알아요? 뜨아.
뜨거운 마음이
맞아요. 그래서 진짜 카페 가서 뜨아 주세요 그러면 진짜 알아들어요. 이게 욕은 아닌데 딱 세 개가 비슷한 거예요. 일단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돈 미세, 여 미세, 남 미세.
미 예쁘다.
미는 한자처럼 그렇게 막 짧게 얘기 안 해요. 그거를 풀어서 얘기해야 돼요.
음,
미는 미친, 새는 뭘까요?
미친. <laughs>
아, 그 새 아니에요. <laughs> 한국 영화에서도 그렇고 드라마에 보면은 이 말이 좀 많이 나와요. 야이
얄돈미세.
야이 새끼야. 예, 그래요.
그래.
엠지들은 정말 친하면은 그렇게 말하는 것도 욕은 맞을 수 있는데 우리는 보통 욕이라고 안 하죠.
장난.
장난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어른한테는 그렇게 안 해요.
음.
돈 미세는 돈에 미친 새끼.
그래서 여, 여, 여자미.
여미새는 여자에 미친 새끼. 남자한테 보통 얘기하죠. 사투리 좋아하니까 가르쳐드리자면은 경상도 사투리 중에 밥 묻나, 서로의 약간 안부를 묻는 표현이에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밥 시간대 만났다 그러면 밥 묻나? 라고 얘기하면은 밥 먹었습니다. 밥 안 먹었으면은 나도 안 먹었는데 같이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해도 쓰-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에 약간 좀 대화가 많아요. 예전에 한국 전쟁 워낙 그때는 못 먹었다 보니까 그래서 서로 만났을 땐 밥 먹었는지를 표현하는 거거든요.
음. 음.
했다 아니다. 이게 진짜 어려워. 동사에 했다 아니다. 어, 했다 아니다. 긍정 버스 안 나와.
잘 가세요.
예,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진짜 우연치 않게 치앙마이 학생을, 그것도 한국어를 공부하시는 분을 만나게 됐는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을 하면서 한국어를 배우신다거나 일을 하시는 분을 좀 만나가지고 아, 어떻게 해서 한국어를 배우게 됐는지, 또는 한국에 관련돼서 얼마나 또 관심이 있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유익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은데, 더 찍고 싶어도 이것도 배터리 나가고 지금 찍는 것도 메모리가 좀 부족해가지고 오늘은 조금 짧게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어차피 있으니까 좋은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영상을 봐주셔서 되게 감사하고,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Adiós.